여러분, 비빔밥집이 영업을 종료했어요.
아, 안 돼!
그래서 저녁을 딴 걸 먹어야 해요. 오, 마카롱! 마카롱 입에 물고서 나중에 사야지. This is 마카롱. This is 만두. This is 닭강정. This is 켄초. Yeah. 저녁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? 두둥.
아, 뭐야.
비빔밥! 밥은 흔들어서 이렇게 넣어주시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아, 참기름이 없네. 일단 비벼보고.
우와, 대박이다.
어머나 어머나.
나 좀 진한 것 같아. 뭔가
좀 매울 것 같은데? 맛있어.
너무 맛있다. 아구 서러워.
마음을 이해하지. 애기가 애기 마음을 이해하는 거야, 원래.
성인입니다.
아니야, 그거 꺼버린 거.
초코파이 먹자.
이건 다 하고 돌아서 그냥 들어온다.
그 안에 초코파이는 불쌍하게 먹어야 돼.
신발 어차피 잘 안 보이니까 그냥.
눈물 젖었어.
네.
이거 먹어야 돼.
저는 이거 그냥 신발을 아예 다 빼주세요. 어디 이거 캐리어 갖고 들어올 때 걸리니까. 알겠습니다.
아무래도 연기를 해야겠다.
이렇게 되면.